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투자연구소 박찬웅입니다. 자, 여러분, 집값이 정말로 떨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언론상에서 그런 기사들을 보면서 아, 정말 집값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정말 언론상의 그런 기사들이 현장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닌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눌러 주십시오. 네, 제가 앞서 집값이 정말 떨어졌을까 라는 말을 언급했습니다. 제가 상담을 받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 하십니다. 어, 언론상에 나온 기사를 보고 아, 정말 집을 살려고 막 현장에 아파트 다녀봤더니 어머 웬걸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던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저도 그러면 정말 그런지 저도 현장을 다녀봤어요. 어떤데? 아, 여러분이 그냥 주거 목적이 아닌 좀 사두면 그래도 좀 오를 만한 그런 지역의 그런 아파트 위주로 제가 현장을 다녀봤더니 현장에서 업을 하시는 사장님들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지금요 정말 급매 아니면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시세보다 정말 급하게 나와 있는 몇 개 물건 외에는 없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몇 개 나와 있는 금액, 팔린 금액 이걸 보고 현장 가다 보니까 자, 살려고 하는 사람과 팔려고 하는 사람의 금액대가 맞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어, 뭐 집주인이 예를 들어서 한 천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세 명 정도가 아주 급하게 팔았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구백구십칠 명은 과연 급하게 판 그 물건의 가격을 인정할까? 안 한다는 거죠. 여전히 시세로 부르거나 시세보다 조금 낮게 부르겠죠. 어쨌든 시장이 좀 위축돼 있으니까. 하지만 사는 사람들은 급매 물건 가격을 보고 가면 더 싸게 살려고 하겠죠. 해서 이 둘 사이에 갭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사람들은 항상 그러죠. 비싸다고. 예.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 왜 기자들은 집값이 떨어졌다라고 기사를 쓸까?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건 근거 데이터겠죠. 그럼 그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냐? 앞서 그 부동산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 물건 중에서 정말 급한 사람들이 뭐 일시적 이주택 또는 뭐 그냥 세금 부담 때문에 털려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급하게 나온 물건들, 예를 들어서 십오억짜리 삼십 평대 아파트가 있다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그 금액을 정말 급하게 십삼억에 뭐 십이억에 팔았어요. 그러면 기자는 그걸 보고 그 데이터를 보고 기사를 쓰겠죠. 근데 그 물건이 많지가 않고 극히 일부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는 사람들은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 기사를 보고 현장에 가다 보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둘 사이에 가격 조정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비싼 거예요. 왜? 매도인들은 십사억 부르니까 당연히.
예, 자, 그리고 이 말은 또 뭐냐? 어, 이 말은 곧 극히 일부된 데이터 가지고 이렇게 집값이 떨어졌다라고 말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집값이 정말 안정적으로 떨어지려면 수요보다 공급이 많고 거래가 많아야 돼요. 이건 정말 안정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떤 거예요? 거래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파는 사람도 없고 사는 사람도 없고, 즉 거래 절벽. 이 원인은 물론 정부에 있죠. 강한 정책을 펴다 보니까, 이 규제를 펴다 보니까 이런 거래 절벽이 온 거예요. 즉 안정적으로 집값이 떨어진 게 아니라 정말 불안정하게 데이터상으로 집값이 떨어져 있는 거죠. 이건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기자분들이 말하는 이 수치상의 가격은 떨어졌지만 실제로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즉 가격은, 집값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앞으로 조금 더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앞서 아주 불안정한 시장이라고 했는데 어차피 집주인들은 어, 버틸 거예요. 왜냐하면 집주인들은 학습 효과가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음, 좀 재테크 차원에서 좀 질 좋은 아파트들은 서울에 택지가 더 없고 또 재개발 재건축 이렇게 규제가 있다 보니까 물량의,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내가 장기적으로 버티면 집값이 오를 거야, 오를 거야 라는 그런 심리. 그리고 세금 부담은 아, 까짓 거 뭐 삼백 원 내고 천 원 벌면 되지 라는 마음 때문에 더 갈수록 버틸 거예요. 그래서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의 이 갭 차이가 당분간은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러한 불안정한 시장이 앞으로 또 어떻게 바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풀어보겠습니다. 아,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 좋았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 보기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밝은 모습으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